네, 사월 이십칠일 버딘 묵상입니다. 음, 사월의 마지막 주 그리고 오월의 첫째 주를 맞이하게 됐는데 뭐 한 것도 없는데 오월이네요. 이제 조금만 지나면 우리 다 같이 만나서 묵상할 날을 꿈꿔보면서 기다리죠. 오늘도 성실하게 묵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에스겔서 사십오 장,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성경부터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제사십오 장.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외에 사방 쉰 척으로 전운이 되게 하되 이 측량한 가운데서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스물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오천 척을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밧을 쓸지니 에바와 밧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밧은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세겔은 이십 게라니 이십 세겔과 이십오 세겔과 십오 세겔로 너희 마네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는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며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고루에서 십분의 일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고루는 십 밧 곧 한 호멜이며 십 밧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대 이백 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
네, 아멘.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였습니다. 어, 지금 바벨론에 잡혀간 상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인데, 그때 이제 땅을 분배하게 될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할 것인지 말씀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한 구역을 거룩한 장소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그 거룩한 땅 중심에는 성소가 자리할 것입니다. 성소의 거룩함이 훼손되지 않도록 성소 주변에는 공터로 남겨야 합니다. 성소 주변에는 사독 계열 제사장들이 거주하고 북쪽 나머지 구역에는 레위 사람들이 거주합니다. 잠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 레위 지파가 성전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해 들어보셨죠? 그런데 지금 레위 지파 사람들보다 사독 계열 제사장들이 성소에 더 가까이 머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과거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할 때 사독 계열 제사장들은 그것에 동조하지 않았지, 않았고 어, 제사장의 직분을 지켰지만 레위 지파 사람들은 우상 숭배를 막기는커녕 그들을 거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의 제사장 직무를 박탈시켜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사독 계열의 사람들이 제사장으로 성소에 더 가까이 머물게, 머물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땅의 남쪽은 이스라엘의 공동소유가 됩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땅과 공동소유지 양옆은 왕의 땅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왕에게 이러한 땅을 주는 이유는 왕들이 땅 때문에 백성들을 탄압하지 말라는 뜻도 있었고요. 왕이 성전을 섬기고 백성을 보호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이어서 왕에게 명령하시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왕은 백성을 공평과 정의로 다스려야 한다고 합니다. 도량형을 속여 착취하는 일을 중단하라고 하시는데요. 도량형이 뭐냐면 무게나 용량을 재는 기준이 있잖아요. 킬로그램, 파운드, 한 말, 한 되 이런 것이 도량, 도량형인데 이것을 속여서 백성들을 괴롭힌 적이 많았나 봐요. 하나님이 올바른 도, 도량형을 알려주십니다. 또한 왕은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잘 보관했다가 절기 때마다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제물을 공급할 책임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의 첫 번째 묵상입니다. 회복될 이스라엘 땅 중심에 성소가 있었습니다. 우리 삶에도 하나님이 중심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중심인 삶이란 어떤 것일까요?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 모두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 수 있지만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삶으로 풀어나가야 할지는 좀 모호한 면이 있죠. 하나님이 중심이 삶, 중심인 삶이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삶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당신의 삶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가요? 하나님의 관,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더 당신을 사로잡고 있는 문제가 있다면 이 시간 그것을 과감히 내려놓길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아도 내 삶이 잘 풀리고 돈이 들어오고 문제가 해결되고 시험에 통과하고 사람들과 기쁜 시간을 보낸다면 그걸로 여러분들이 만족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관계를 날로 깊어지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묵상입니다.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에게 당부하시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봅시다. 도량형을 속이지 말라, 즉 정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혹시 속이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치워버려야 할 것입니다.
직장인들은 자기가 맡은 업무에서 나라에 바치는 세금과 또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에서 정직해야 할 것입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수업과 또 자기 공부와 시험 공부와 과제에서 정직하게 하셔야 합니다. 거짓으로 이웃을 속이고 부당하게 이익을 보는 것 또한 일종의 폭행과 탄압이라고 오늘 본문의 구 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정직하게 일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을 정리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는 삶을 삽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됩시다. 두 번째, 삶의 현장에서 정직합시다. 속이지 맙시다. 오늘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